아까 마셔서 진로 한 요 정도?
둘, 셋, 안녕! <laughs> 민초술 한번 먹어보자.
어, 안 됐어. 된 거야?
아니.
민초는 안 되나 혹시? 어. 짜자잔.
간다이.
과연
쪼로록.
하늘 색깔이야.
너무 많이 자른다.
어.
그래, 얘는 병이 투, 투명이고. 짠! 먹을 것 같다. 아, 먹고 싶다.
음.
한 번만 더 먹어볼게. 가그린 마시는 기분.
음.
아.
재밌는데 생각보다.
이구동성. 짜장면 대 짬뽕. 취향이 바뀌었어. 다시.
우리 다르면 그럼 서로 각자 얼굴에 하나씩.
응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짜장면!
짜장면. 오, 나
다음 제시어 다섯 글자를 한 글자씩 강조하여 빠르게 아? <laughs> 할게. 제시어는 닭, 젓국, 정, 닭, 젓국, 전골.
닭, 젓국, 전골.
닭, 젓국, 전골, 닭, 젓국, 전골, 닭, 젓국, 전골, 닭, 젓국, 전골, 닭, 젓국, 전골.
응.
마실게요.
짠, 짠, 짠. 좀 덜하다.
민초 좋고 약간 술 마셨는데 우원해지는 느낌. 짜잔. 자, 제시어는 게살 샥스 게살 <laughs> 게살 샥스핀.
게살이야?
시작.
게살 삭스핀, 게살 삭스핀.
뭐?
땡땡땡땡.
음.
찐찐찐.
일단 난 안 볼게. 오케이.
야, 눈 진짜 크다. 대박.
어.
<laughs> 내 눈 진짜 커 보인다니. 봐봐. 와.
이게 일진 메이크업이야?
응.
아, 닌 예쁜 거 같아, 보니까. <laughs>
<laughs>
아, 니는 완전 깜찍이네. 아.
응.
아, 하루에 천 번을 연락을 해야 돼.
응.
남자친구랑.
천 번?
하루에 천 번 안 하면 안 돼. 천 번 안 하면 걔 완전 진짜 삐져가지고 진짜, 진짜 그냥 한 일주일 내내 달래줘야 돼.
응.
진짜 삐져가지고 말도 안 하고 무조건 달래줘야 돼. 옆에서 계속 붙어서.
응.
하루에 천 번, 무조건 천 번 해야 돼.
응.
전화든 문자든 영상통화든 어떻게 해서라도 천 번 해야 돼. 근데 한 달에 한 번만 연락할 수 있어. 딱 한 달에 한 번.
나는 천 번. 한 달에 한 번 할 거면 말라 사귀노.
천 번. 진짜, 니 진짜 천 번.
차라리 천 번 하고 말지.
근데 천 번 생각해봐. 천 번은.
뭐 하루 종일 휴대폰 붙잡고 있어야 돼. 하긴 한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루 천 번 진짜 힘든 거 알지? 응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은
진짜 네 화장실 가서 뭐 했는지도 다 얘기해.
어, 말하면 되지.
얼마나 많이 쌌는지도 얘기해.
굳이 그런 내용으로 이어갈 필요는 없잖아.
아, 그런 얘기 안 하면 진짜 할 말이 없어.
괜찮아.
맨날 똑같은 얘기야.
전화로 하면 해야 돼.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.
응, 전화는 한 시간을 통화해도 한 번은 치는 거야.
아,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 아니야. 그렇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 니는?
나도 천 번. 차라리 천 번. 왜냐면 한 달에 한 번은 개빡칠 것 같아.
술술술술. 짠짠.
없는데? 어! 내 얼굴 개웃기다. 레전드.
야, 네 얼굴보다 내 얼굴.
좀, 좀 예쁘게 그려주지.
니는 사람 왜 이렇게 울상으로 만들어서 나 지금 웃고 있는데도 울상으로. 아무리 웃어도 있다 얘가. 눈은 울고 있어. 너무 슬퍼 보여.
지금 네 심, 지금 네 심정. 맞지?
아니.
크기. 내 감성 어때?
공포 영화 같아.
아무것도 안 보이네.
응. 한번 해보거라.
애인에게 작업을 거는 친한 친구.
응.
진짜 진짜 친한 친구. 내가 네 애인한테 작업을 걸어.
그, 응, 응, 응.
그 다음에 친한 친구에게 꼬리치는 애인. 네 남자친구가 나한테 꼬리쳐.
어.
뭐가 더 나아?
네가 내 남친한테 꼬리 치는 거랑 내 남친이 걔한테 꼬리 치는 거 아주 그냥 둘이서 만나지.
응. 응. 응.
진짜.
만나야겠다. <laughs>
난 차라리 니.
나도.
내가 어 네가 꼬리 치는 거.
내가 꼬리 치는 거? 그럼 나랑 손절함? 아니, 얼굴 너무.
아, 나 너무 슬퍼 보여.
아, 슬프지 않다고. 아, 개웃겨.
차라리 네가 치는 게 나아. 왜냐면은 만약에 내 애인이 쳐?
음, 네, 근데 내가 네 남친한테 꼬리 쳤는데 걔가 넘어갔어.
니는 나랑 사귀고 있는 거 맞아?
어떡해?
얼씨구?
얼씨구?
넘어가?
넘어갔다.
네가?
응.
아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내 남친한테 막 이렇게 했는데 금방아 넘어가?
근데 네 남친이 나한테 넘어갔다.
그럼 둘 다 손절이지.
아, 근데 그건 인정.
빠잉.
차라리 근데 내 친구 하는 게 낫겠다. 내 남친이 다른 내 친구를 좋아하는 것보다는.
실컷 내 좋다 해놓고서는.
친구의 전 애인과 사귀기 대 전 애인의 친구랑 사귀기.
전 애인 친구랑 사귀기.
왜냐면 친구의 전 애인은 친구는 계속 보는 애잖아.
응.
근데 전 애인은 전 애인은 이제 거기서 끝이야. 그냥 서먹한 사이잖아. 근데 친구랑 계속 만나야 되잖아.
응.
그러니까 난 차라리 친구의 전 애인보다는 전 애인의 친구.
응.
난 그건 상관없을 것 같아.
음. 친구의 전애인? 네 전애인?
친구의 전, 나의 전.
네 전애인? 생각도 없는데. 나도 그냥 전애인의 친구랑 사귀기?
아니, 과자 왜 이렇게 많이 사? 차라리 그게 낫지 않냐? 내 전 애인보다는?
나도 친구의 전애인이 아니라 전애인의 친구.
돈을 흥청망청 쓰는 애인데 쫌생이 같이 쓰지 않는 애인. 상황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
응.
모아놓은 돈도 지금이 한 스물다섯 정도 됐어. 응. 근데 모아놓은 돈이 없어. 응. 아예 없어. 적금? 그 적금이 뭐야? 적금 예금 차이를 몰라. 응. 그리고 월급 들어온 거를 응. 모을 생각도 없이 그냥 다 쓰는 거야. 그냥 자기 술 먹고 뭐 하고 하는데 다 쓰는 거야. 응. 근데 월급이 한 이백 정도밖에 안 돼. 근데 그걸 그냥 한 달에 흥청망청 써. 그리고 만약에 모자라면 신용카드 계속 써. 응. 그래서 빚만 늘어나는 거야. 그런, 그런 애인이야. 쫌생이 같이 쓰지 않는 애인. 응. 니 만나면 김밥 천국 데려가서 참치 김밥도 안 돼. 무조건 기본 김밥 먹어야 돼. 아, 난 차라리 좀 참치 김밥인데?
진짜 중요한 날에 김밥 천국을 가는 거야.
내가 살게. 내가 살게.
진짜 근데 한 번도 니, 얘한테 니한테 선물도 안 줘. 백 일, 천 일, 일 년이 됐어.
아, 난 그런
일 년이 됐는데도 선물 한 번 안 줘. 반지 같은 거 절대 안 줘. 반지 해봤자 길에서 꽃 꺾어서 반지 만들어줘.
너무행. 헤어져. 헤어질래.
그래서 누굴 선택할래?
쫌생이 하고 헤어질래.
<laughs> 무슨 소리야? 아니 얘 둘 중 한 명이랑 사귀어야 돼.
아.
흥청망청. 근데 딱히 결혼한다는 전제는 없어.
음.
근데 난 얘가 너무 좋아.
그럼 나한테 흥청망청 써.
근데 난 얘가 너무 좋아. 얘를 버릴 수 없어. 나중에 얘가 돈 빌려달라고 해서 돈 빚 갚아달라고 해도 나는 뭐.
그럼 돈 그건 안, 딱 이제 말해야지. 내가 알려줘야지.
근데 빚 안 갚아주면 얘는 이제 사채업자한테 장기 팔리는 거야.
절, 아, 절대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.
근데 얘 못 고쳐.
안 사귈래 그러면 헤어져.
아니 사귀어야 돼. 닌 얘를 너무 좋아해. 진짜 버릴 수 없어. 계속 생각나. 걔 군대 가도 계속 생각난대.
그러면 그러니까 흥청망청 돈을 나한테 쓰는 거야?
아니 자기 술 먹고 노는데도 써. 근데 니한테도 선물 되게 잘 사줘.
응.
아 맨날 꽃 같은 거 사오고.
좋아 좋아.
인형 뽑기에서 네가 뭐 이거 갖고 싶다 하면 십만 원까지 써. 걔 진짜 십만 원 넘게 써.
아, 그럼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돼. 그래서 내가 말릴게.
아니 그냥 말리는데도 아니 아니 나 이거 무조건 뽑아줄게.
아, 개많은 개많은.
무조건.
이러면 씨 끝도 없잖아. 끝이 안 나잖아. 그냥 흥청망청 할래.
알겠어. 오케이 흥청망청.
힘들 때 이별 통보하는 애인 대 이별 통보할 때마다 매달리는 애인.
응.
아, 만약에 엄청
아 근데 내가 얘를 얼마나 좋아하고 있느냐에 따라.
좋아하지 막 좋아 죽어. 얘 없으면 안 돼. 결혼까지 생각했어. 근데 왜 이별 통보를 해?
그러니까 서로 그래도 힘들 때 니한테 이별 통보를 하는 거지. 나 너무 힘들어서 좀 아닌 것 같다. 이별 통보하는 그거 돼?
통보를 할 때마다 매달려.
근데 난 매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그래?
왜냐면 서로 지금 좋아하는데 내가 힘들어서 매달리는 거면 저한테 그렇게 버텨가지고 나중에 아, 얘가 싫은 거야?
니는 이제 싫지? 싫은데 계속 막 이제 싫지?
계속 계속 싫다고 하고 다른 남자를 사귀어버리는 거야.
하나는 네가 싫은데도 그래도 그래도 매달려.
너 그 스토커처럼 쫓아와? 스토커처럼 쫓아와?
어 그냥 안 돼. 그냥 무조건 니한테 막 어, 그 남자랑 헤어지고 나랑 만나.
음. 차라리 내가 힘들, 내가 그냥, 그냥 내가 힘들긴 한데 내가 너무 좋은 애가 나한테 헤어지재.
이별 통보 할 때마다 매달려 니한테.
음. 안 헤어지겠대?
막
어떻게 매달리는데? 그럼 딱 매달리는 거 안 하고 다른 사람 만나면 되는 거잖아.
그래도 아 그래도 전 남친이랑 그 사람 헤어지고 나랑 만나 이러면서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안 돼. 나 만나줘.
어, 다 나 다 사람 있다 이런 이런 정도야.
나랑 만나자 이렇게 하면 돼. 음, 음, 음.
너무 아니면 나는 매달리는 거 할래.
진짜?
응.
난 내가 힘들 땐 그 사람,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헤어지자고 하면 더 힘들어. 말라는 거야.
나도.
안 취했다, 술 먹자.
V.
하위.
저희는요 틱톡 젤리를 한번 먹어볼 건데요.
아니, 톡젤리인데? 틱톡이 아니라 톡젤리.
복숭아 맛.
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어? 뭐야 이거?
이 스티커 준대. 얘 누구야?
어? 누구야?
누가? 주승현.
되게 웃기, 웃기게 생겼어. <laughs>
주승현이 누구지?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?
어, 어디야 이거는? 우리 동시에 해볼까? 하나 둘 셋 하면 앙 해야 돼?
이거 되나? 아니, 너무 큰데?
하나 둘 셋.
아, 아파. 잠깐만, 이거 안 씹히는데? 어떻게 먹는 거지? 아, 안 되는데. 됐어? 아, 아 잠깐만, 나 턱이 너무, 턱이 너무 아픈데.
음. 더 안으로. 응. 앙 물어.
아, 턱 개 아파. 나 턱이 안 좋아. 아, 나 너무 아프다. 난 못하겠다. 혹시 가위로 잘라야 하니?
<laughs> 틱톡 젤리 이렇게 먹는 건데.
아니, 나 못하겠어. 턱이 진짜 너무 아픈데.
음. 아직도 못 먹고 있어?
음.
맛있다.
아,
세게 해봐.
조그만 구멍 뚫어먹기. 음. 이거 얼- 얼마지, 이거?
몰라. 가격도 안 보고 샀다 우리.
개맛없어.
진짜? 뭐 없어?
음.
민초급이야.
진짜? 그 정도 아닌데.
민초가 더 맛없단 소리야.
응.
이게 넣는 장면 한번 보여줬어. 예. 아, 보이나?
응.
음, 맛없어. 그냥 틱톡 젤리가 아니라 톡 젤리니까 맛이 없었어.
틱톡 젤리는 맛있던데. 어머. <laughs> 혹시 뱉는 거 아니지?
못 먹고 싶어. 맞아. 틱톡 젤리 후기 정리. 한마디 요약. 왜 돈 주고 사 먹는지 모르겠다.
나 속눈썹 펌 했는데.
돈 주고 사 먹지 말아라. 개노맛이다.
어머.
존나 맛없다. 저희 소주 아직 남았거든요.
네.
소주. 소주가 남았어요. 소주로 먹읍시다. 스티커 한번 구경시켜도 얘 누구냐면 주승현인데 주승현이 누군지 잘 모르겠고 여기 여드름 있는데 붙여요. 어, 여드름 안 보여.
좋다.
머리에 붙이. 안주를 가져올게. 바로 랑드샤 쿠키. 자, 짠 합시다. 짠. 짠. <laughs> 아, 여기야 카메라.
여기도 하는 거 아니야? 어.
짠.
완전 좋아. 뭐, I love you. 나 그분밖에 몰랐는데.
나 여자가 되어달라고.
그치?
여기 되게 잘 나온다.
그래?
응, 예쁘다. 예쁘다.
고마워.
그렇기 때문에 나는 딱히 걱정이 없다. 이거 니도 다 먹어.
고마워.
두 번째 잔. 쪼로로. 아, 그리고 난 니 그거 위아래로 못 살 까지가.
그니 난 스물다섯.
나는 진짜 위로는 진짜 두세 살 정도? 위로는 두세 살?
그 나 근데 연애는 나도 두세 살인데. 어떡해. 어제랑 많이 달라졌어, 우리.